은퇴 앞둔 남자들, 인생 후반전, 착각의 늪. 나 아직 쌩쌩해. 은퇴 앞둔 남자들의 착각, 그 늪에 빠지지 않으려면? 인생 후반전, 은퇴라는 단어는 설렘과 동시에 막연한 불안감을 안겨줍니다. 특히 남자들에게 은퇴는 단순히 직장 생활의 끝이 아니라 사회적 지위와 역할의 변화, 경제적 불안정, 심리적 공허감 등 다양한 문제와 직면하게 되는 시점입니다. 그러나 많은 남자들이 이러한 변화에 대한 준비 없이 막연한 기대와 착각 속에 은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은퇴 앞둔 남자들이 흔히 빠지는 착각 몇 가지를 살펴보고 인생 후반전을 성공적으로 준비하기 위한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착각 1. 은퇴하면 시간이 넘쳐날 거야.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겠지. 은퇴 후 자유로운 시간을 만끽하며 여행, 취미생활 등 하고 싶었던 일들을 마음껏 즐기는 모습, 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낭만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사례 1. 김 부장님의 씁쓸한 골프 여행. 김 부장님은 은퇴 후 매일 골프를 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겠다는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하고 나니 매일 골프를 치기에는 경제적인 부담이 컸습니다. 게다가 함께 골프를 칠 친구들도 쉽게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김 부장님은 집에서 TV만 보며 무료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은퇴 후 시간은 분명 늘어나지만 경제적인 여유, 건강 상태, 사회적 관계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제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 하고 싶은 일들을 현실적으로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착각 2. 아내가 집안일 다 해줄 거야. 난 푹 쉬면서 편하게 지내면 되겠지. 은퇴 후 가사 분담 문제는 부부 갈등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많은 남자들이 은퇴 후에도 아내가 집안일을 도맡아 해줄 것이라고 착각하지만 이는 큰 오산입니다. 사례 2. 박 사장님의 좌충우돌 살림 적응기. 박 사장님은 은퇴 후 아내에게 푹 쉬라고 말하며 자신은 집에서 편하게 지낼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집에 있으니 할 일이 없어 심심했고 아내는 은퇴 후에도 변함없이 바쁜 모습에 불만이 쌓였습니다. 결국 부부싸움이 잦아졌고 박 사장님은 뒤늦게 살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은퇴 후 부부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따라서 은퇴 전부터 가사 분담에 대한 충분한 대화와 합의가 필요합니다. 착각 3. 내 경험과 지식은 어디서든 통할 거야. 재취업은 문제 없겠지.
은퇴 후 재취업을 통해 경제적 안정을 유지하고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려는 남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재취업 시장은 생각보다 냉혹하며 나이와 경력만으로는 성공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사례 3. 최 이사님의 험난한 재취업 도전기. 최 이사님은 자신의 경력과 인맥을 믿고 재취업에 자신만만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이력서를 넣어보니 면접 기회조차 얻기 힘들었습니다. 뒤늦게 현실을 깨달은 최 이사님은 재취업 교육을 받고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 노력 끝에 겨우 작은 회사에 취업할 수 있었습니다. 은퇴 후 재취업을 희망한다면 변화하는 사회 트렌드에 맞춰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생 후반전 성공적으로 준비하기 위한 조언. 은퇴 후 삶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 세우기. 은퇴 후 하고 싶은 일, 필요한 자금, 건강관리 방법 등을 미리 계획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부부간의 솔직한 대화와 합의. 은퇴 후 생활 방식, 경제적 문제, 역할 분담 등에 대해 충분히 대화하고 합의해야 합니다. 꾸준한 자기개발과 새로운 기술 습득. 변화하는 사회에 적응하고 재취업 기회를 늘리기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해야 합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 및 확장. 은퇴 후에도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확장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적극적인 태도. 은퇴 후 삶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적극적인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막연한 기대와 착각에서 벗어나 현실적인 준비와 노력을 통해 인생 후반전을 성공적으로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김 부장님의 씁쓸한 골프 여행. 은퇴 후 삶, 꿈과 현실의 간극. 은퇴하면 매일 골프 칠 거야. 김 부장님의 꿈 왜 깨졌을까? 김 부장님의 이야기, 어쩌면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은퇴 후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직장 생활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그토록 바라던 여유로운 삶을 즐기겠다는 꿈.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경제적 현실, 꿈을 가로막다. 김 부장님의 가장 큰 걸림돌은 돈이었습니다. 매일 골프를 치기에는 비용 부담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은퇴 전에는 회사 지원이나 접대 골프 등으로 부담이 덜했지만 은퇴 후에는 모든 비용을 개인이 부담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은퇴 후에는 고정적인 수입이 없어 생활비 부담도 커집니다. 자녀 교육비, 주택 유지비, 의료비 등 예상치 못한 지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김 부장님처럼 은퇴 후 삶을 즐기기 위해서는 탄탄한 재정 계획이 필수입니다. 사회적 관계 생각보다 중요하다. 김 부장님은 함께 골프를 칠 친구를 찾는 데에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직장 동료들과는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겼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은퇴 후에는 사회적 관계가 축소되기 쉽습니다.
직장이라는 공동체에서 벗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줄어들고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은퇴 전부터 다양한 취미 활동이나 사회공헌 활동 등을 통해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은퇴 후 삶, 꿈만 꾸지 말고 현실적으로 준비해야. 김 부장님의 이야기는 은퇴 후 삶에 대한 막연한 기대와 착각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줍니다. 은퇴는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지만 동시에 많은 변화와 어려움을 동반합니다. 따라서 은퇴 후 삶을 성공적으로 즐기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1. 탄탄한 재정 계획 세우기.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 꼼꼼히 계산하기. 주거비, 식비, 의료비, 여가, 활동비 등을 고려하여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를 현실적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 등 다양한 노후 준비 수단 활용하기. 국민연금 외에도 개인연금, 퇴직연금, 주택연금 등 다양한 노후 준비 수단을 활용하여 안정적인 노후 자금을 마련해야 합니다. 투자, 부동산 등을 통한 자산 증식 고려하기. 은퇴 후에도 자산 증식을 위한 노력을 지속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리한 투자는 금물이며 안정적인 투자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2. 건강관리에 힘쓰기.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 건강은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받기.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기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질환 관리에 신경 쓰기. 만성질환이 있다면 꾸준한 관리를 통해 건강 악화를 예방해야 합니다. 3. 사회적 관계 유지 및 확장. 취미활동, 동호회 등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 만나기. 은퇴 후에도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확장해야 합니다. 자원봉사, 재능 기부 등 사회공헌활동 참여하기. 사회공헌활동을 통해 보람을 느끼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 소중히 여기기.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자주 연락하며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평생 학습, 새로운 도전. 새로운 기술, 지식 배우기. 변화하는 사회에 적응하고 삶의 활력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해야 합니다. 재취업, 창업 등 새로운 도전 고려하기. 은퇴 후에도 경제활동을 지속하고 사회적 역할을 유지하기 위해 재취업이나 창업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꿈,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기. 은퇴 후에도 꿈과 목표를 갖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은퇴 또 다른 시작. 은퇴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막연한 기대와 착각에서 벗어나 현실적인 준비와 노력을 통해 은퇴 후 삶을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가야 합니다. 김 부장님의 이야기가 은퇴를 앞둔 많은 분들에게 좋은 교훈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은퇴 후 삶은 각자의 선택과 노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누구보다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인생 후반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박 사장님의 좌충우돌 살림 적응기 은퇴 후 부부 갈등 해결책은? 나 돈 벌어왔으니 이제 좀 쉬어야지. 박 사장님의 착각 왜 문제였을까? 박 사장님의 이야기 많은 은퇴 남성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평생 직장에서 뼈 빠지게 일하며 가족을 부양했으니 이제는 좀 쉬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하지만 은퇴 후 펼쳐지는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특히 부부 관계에 있어서는 예상치 못한 갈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늘어난 함께하는 시간, 늘어나는 갈등. 은퇴 전에는 각자의 영역에서 바쁘게 지내던 부부가 은퇴 후에는 하루 종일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는 분명 좋은 점도 있지만 동시에 갈등의 씨앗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박 사장님의 경우 은퇴 후에도 아내의 역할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집안일과 가족들을 챙기느라 바빴죠. 반면 박 사장님은 할 일 없이 무료한 시간을 보내며 아내의 바쁜 모습에 불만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결국 부부싸움으로 이어졌고 박 사장님은 뒤늦게 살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가사 분담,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 과거에는 남편은 밖에서 돈을 벌고 아내는 집안일을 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여성의 사회 진출이 늘어나면서 맞벌이 부부가 증가했고 가사 분담에 대한 인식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더욱더 가사 분담이 중요해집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서로의 역할에 대한 기대와 불만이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박 사장님처럼 뒤늦게 갈등을 겪고 후회하지 않으려면 은퇴 전부터 가사 분담에 대한 충분한 대화와 합의가 필요합니다. 은퇴 후 부부 갈등 예방, 이렇게 해보세요. 1. 솔직한 대화 나누기. 은퇴 후 생활에 대한 기대와 걱정 공유하기. 은퇴 후 각자 어떤 삶을 꿈꾸는지, 어떤 걱정이 있는지 솔직하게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가사 분담에 대한 생각 솔직하게 털어놓기. 가사 분담에 대한 각자의 생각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서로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합의 도출하기. 은퇴 후 각자 어떤 역할을 맡고 어떤 책임을 질 것인지 구체적으로 합의하세요. 2. 함께 즐길 수 있는 취미 찾기. 새로운 취미 함께 시작해보기. 함께 요리 배우기, 악기 연주하기, 여행 다니기 등 새로운 취미를 함께 시작해보세요. 공통의 관심사를 통해 더욱 돈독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존 취미 함께 즐기기. 각자 즐기던 취미를 함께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서로의 취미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봉사활동, 동호회 등 함께 참여하기. 봉사활동이나 동호회 등에 함께 참여하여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사회적 관계를 확장해 보세요. 3. 서로의 개인 시간 존중하기. 혼자만의 시간 갖기. 각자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독서, 산책, 영화 감상 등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취미를 찾는 것도 좋습니다. 서로의 취미 활동 존중하기. 배우자가 혼자서 취미 활동을 즐길 때 간섭하거나 방해하지 않고 존중해 주세요. 자기 개발 시간 갖기. 은퇴 후에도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4. 갈등 발생 시 대화를 통해 해결하기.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기. 갈등이 발생했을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화를 통해 해결하려고 노력하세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기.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받기. 갈등 해결이 어렵다면 부부 상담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은퇴 후 부부 관계 더욱 돈독하게. 은퇴는 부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함께 새로운 삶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은 분명 값진 경험이 될 것입니다. 박 사장님의 이야기를 통해 은퇴 후 부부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행복한 은퇴 생활은 혼자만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배우자와 함께 소통하고 협력하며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하고 노력한다면 은퇴 후에도 변함없이 행복한 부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